건물주인 임대인이 문의를 해왔습니다. 임차인이 월세를 연체하면 세금계산서는 발행해야 하나요? 또 만약 발행한다면 그 기준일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요. 임대인과 임차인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임대인은 임대료, 즉 월세와 보증금을 받을 수가 있고, 임차인은 그 임차물을 사용 수익할 권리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임대인이 임대료를 받을 권리가 확정이 된다면, 즉 임대차 계약에 따라서 그렇게 되면 임대인은 월세 수령 여부와 관계없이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야 합니다. 임대차 계약에 따라서, 즉 매월 월세를 받는 걸로 계약했다면 매월, 또 매 분기, 매 반기 이렇게 임대차 계약에 따라서 임대인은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는 게 원칙이고요. 여기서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임차인이 월세를 연체했을 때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을 계속 유지하겠다라는 경우 하나와, 두 번째로는 임차인의 월세 연체 금액이 너무 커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겠다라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 관계를 계속 유지할 경우는 임대인은 두말할 것 없이 임대차 계약 내용에 따라서 그 월세 지급일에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면 되고요. 그런데 만약 월세 연체 금액이 계속 있다, 또 누적이 된다 할 때는 임대차 계약 종료할 때 보증금에서 공제하면 됩니다. 두 번째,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겠다라고 하는 경우는 임대인은 물론 매월 발행해도 되지만, 또는 임차인이 퇴거 시에 보증금에서 미납 월세를 공제하면서 일시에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도 됩니다. 이렇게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게 되면 당연히 부가가치세 신고도 해야 되고요. 또 그리고 매년 5월에 종합소득세도 신고하고 납부해야 합니다. 네, 이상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